안녕하세요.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MC 윤시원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저와 함께할 카노 그리고 뱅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노입니다.
안녕하세요, 뱅진입니다.
여러분 요즘 감기가 유행이에요. 근데 저도 지금 목소리가 좀 안 좋은데 두 분은 건강관리 어떻게 하고 있으신가요?
제가 형님의 감기를 책임지겠습니다.
<laughs> 네.
아, 근데 방송인이면 유행에 따라가야 되는데 제가 이 유행을 같이 못 따라가서 좀 아쉽습니다, 너무.
네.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감기는 멍청한 사람만 걸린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공포라디오는 타이틀에 맞춰 보이는 라디오 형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매주 특별 게스트분을 모셔서 다양한 미스터리한 대화를 나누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 밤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공포썰을 풀 수 있는 공포라디오 라이브도 진행하니까요. 라이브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요. 여러분들 일단 박수. 자, 오늘은 정말 세계적으로 유명한 분을 모셨습니다. 세계로 뻗어나가기 위한 윤시원의 공포라디오 첫 번째 프로젝트 모델 겸 크리에이터이신 장엘리나님 모셨습니다.
와, Let's go, let's go!
와, 오늘도
미쳤어! 게스트버.
안녕하세요. 엘리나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laughs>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어가지고.
네. 제가 밖에 잘 안 나가서.
예, 인형, 인형.
근데 진짜 멍해지는데, 이거.
예, 인형, 인형.
요정.
이런 말 잘 안 하거든요. 제가 여성 게스트 분들이 있으면은 보통 칭찬을 잘 안 해요.
네.
그 화면에서 <laughs> 보는 거하고.
진짜요, 형님?
예.
네.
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자면 지금 녹화일 기준으로 인스타 팔로워가 357만 명이세요. 그리고 운영 중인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125만 명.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와.
원래 유튜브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 조금 뜸해졌었고 이제 유튜브 다시 시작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예.
<laughs>
와.
그러면 이 셋 중에서 구독자 제일 적은 게 유튜브네요.
네, 맞아요.
125만 명밖에 안 되네요.
<laughs> 그러네요.
비교적 적어 보임.
예. 유튜브 컨텐츠는 뭐가 있어요?
일단 노래로 시작을 했는데 요즘엔 또 브이로그도 하고 있고 앞으로 뷰티를 섞어서 노래를 같이 하는 좀 재밌는 그런 컨텐츠도 생각 중이에요.
되겠다.
내가 들어가서 봤는데 노래 잘하신다고 해서 난 몰랐잖아.
맞아.
그래서 노래를 듣는데 음색이 그냥 가수 음색이야.
사실 노래를 배운 적이 없어요.
없어요?
그냥 취미로 하는 거여서.
와, 타고나셨구나.
근데 신은 불공평한데요?
뭔가 하자가 있겠지.
아닙니다.
<laughs>
<laughs> 뭔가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우리 카노 뱅진에게 물어볼게요. 우리 엘리나님, 어느 나라 사람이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낭만의 도시 체코 프라하 같은 느낌 싹 납니다. 얼굴에 체코 냄새 좀 납니다.
체코프라. 체코 냄새요. 체코 냄새 어떤 냄새죠?
아,
그 연인들 막 있잖아요. 막 요정 같은 여자들 막 돌아다니고 막 아침에 막 아메리카노 막 들고 다니면서 토스트 먹고 고기 절대 안 먹고.
고기 좋아하세요?
오, 요즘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요즘이요?
<laughs>
원래는 안 좋아했구나.
그럼 원래 안 드셨나요?
원래 안 드시나 봐요.
네.
뭐 드셨어요, 원래는?
라면 이런 거 좋아하고.
뭐야?
어?
<laughs>
125만 유튜버에다가 357만 인플루언서는 라면을 먹는군요.
라면. <laughs> 햄버거 이런 거 좋아하고.
햄버거를 좋아해요?
피자 이런 것도 다 좋아하긴 한데.
뭐야, 우리랑 다를 거 없는데?
그러니까요. 그런데도 되게
네.
근데 한식을 제일 좋아하기는 해요.
한식 중에 어떤 거?
근데 김치찌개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 김치찌개 진짜 사랑이죠. 저희 김치찌개 엄청 좋아하는데.
김치찌개 죽죠.
아니면 차돌 된장찌개?
와, 먹을 줄 알아.
아, 왜 이렇게 안 어울리냐?
좀 아시는구나.
안 어울리는데 먹을 줄 알아.
네. 카노는 틀렸습니다. 영국입니다. 네, 너무 고급지세요.
영국.
느낌 난다, 그것도.
네, 싹 나죠. 영국.
틀렸어요.
예?
우리나라 사람이에요.
네?
진짜로요?
국적이 한국이에요?
네, 우리나라 사람입니다.
주민등록번호에 글자가 12글자로 해서 그 이름이 밑으로 내려와요.
네.
우와, 신기해.
오, 그래서 내가 물어봤잖아.
되는구나.
네.
방송 키기 어디 장씨예요? 이렇게 물어.
<laughs> 어머니는 이제 우즈베키스탄, 러시아.
네.
이제 아버지가 새아버지신데 한국 분이세요.
아, 러시아.
아, 아버지가 장씨.
아,
네.
그러니까 한국말을 하시잖아요. 몇 개 국어 정도 하세요? 영어도 할 줄 아세요?
영어를 할 줄 아는데 제가 부끄러움이 많아서 사람들이 다 제가 영어를 너무 잘할 거라고 생각을
네.
네, 그래 보여요.
하는데 저는 러시아어 쪽이니까 영어는 조금 소통 정도?
<laughs> 아,
그리고 러시아어 좀 보통 정도 하고
보통
오,
이제 한국어를 제일 잘하죠.
아, 어,
3개 국어시네.
원래는 일본어도 했었어요.
일본어.
와, 능력자시다.
근데 이제 나무 위키에 <laughs> 저 막 사개국어 할 수 있다는 식으로 적어 있는데
네. 아.
아,
그건 예전이고 아닌데 이제 많이 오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부담스러워가지고.
음,
맞아요. 그 나무위키라는 게 사실 저는 피해자거든요. 별거 다 적혀 있어요.
맞긴 해.
아까 전에 노래를 들어봤잖아요. 음반을 내셨다고.
네, 작년 8월에 싱글 앨범을 내게 Dear Moon입니다.
오, 제목이 뭐죠?
오, 아, 그럼 또 형님 또
디어문.
Dear Moon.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또?
아, 잠깐만요. 저
예.
녹음하겠습니다. 네.
와.
생기로 들어야 돼.
I really wanna be with you all night and day. Wonder what you're doing, tell me every day. No, just one thing, tell me that I feel the same way. Yeah, dear moon, I need a light. 저기 사라진 별의 자리 아스라이 하얀 빛 한동안은 꺼내볼 수 있을 거야.
아, 네. 아, 네.
까지 할게요.
그러면 제가 커버곡으로 My Life를 불러볼게요 라고 적어놨는데 <laughs> 지금 목소리가 지금 제가 나와서. 자, 그러면은 저희가 시그니처 질문이에요. 귀신을 믿으세요?
아, 저는 한 어느 정도는 있다고 믿고 있어요.
어느 정도는?
네. 한 반 정도?
오, 혹시 뭐 보시거나 하신 적 있으세요?
몇 번 보긴 했는데, <laughs> 네, 근데 확실한지는 모르겠고, 이제 어릴 때 열이 너무 많이 나서 그 집에 혼자 있었는데, 거실에서부터 제 방까지 천장에서 기어오더라고요.
몇 번 봤다고? 몇 번 봤다고요? 응. 어릴 때. 오,
와.
파란 몸인 귀신이.
파란 몸이?
근데 너무 무서워서 눈을 감고 계속 눈을 감다 보니까 그냥 잠이 들었는데, 근데 이제 제가 아프긴 했었으니까 또 그냥 잘못 봤나 했지만 이제 또 느낌이 이상해서 귀신을 봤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건 뭔 거지?
그건 본 거죠.
뭔 거예요?
그거 말고도 가족이랑 다 같이 본 것도 또 있어요.
다 같이.
근데 왜 안 믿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요. 왜 반만 믿으시지?
아, 요즘에 안 보여서.
아, 요즘에 안 보여서.
<laughs> 네.
완전 믿을만한데.
그러니까.
엘리나님이 해외를 좀 자주 다니신다고 들었어요.
네, 맞아요.
해외 관련 괴담이나 귀신 이야기 들어본 적 있어요?
제가 우즈베키스탄에 잠깐 갔었을 때 이제
오, 네.
네.
할아버지가 그때 돌아가셨어요.
오,
잠깐 살고 있었는데 갑자기 돌아가시게 되면서 이제 집에서 돌아가시게 됐는데 그 어머니가 이제 다 가리더라고요. 거울을 천으로, 하얀 천으로 다 막고, 이게 러시아 미신인 건지 전체적인 미신인 건지 아니면 우즈벡에서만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집안에서 사람이 죽으면 거울 속에 갇힐 수도 있어서 또 그걸 보는 사람이 많다고 하더라고요.
예. 아,
밤에 일어났는데 거울 속에서 이제 죽은 사람이 보인다던가 거기서 못 빠져나온다는 그런 얘기를 한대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천으로 다 가리고 한 3일 정도 영혼이 좋은 곳으로 빠져나갈 수 있게 좀 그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좀 무서웠어요. 약간 느낌이 오히려 더 썰렁한 느낌도 많이 나고 좀
거울 안에 갇힌다.
너무 흥미롭습니다.
그런.
일리 있어.
나라마다 그런 게 또 있잖아요. 신기하다.
자, 그래요. <laughs> 이제 본격적으로 사연을 읽어볼 텐데 오늘도 준비된 사연은 총 3개고요. 근데 제가 오늘은 목이 안 좋아서 좀 시청자분들에게 좀 민폐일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하루 쉬고 이렇게 세 분이서 읽는 걸로 진행을 할게요.
네.
네.
네, 좋아요. 그럼 LA 귀신. LA 가보신 적 있으세요?
LA. LA는 가본 적이 없고 미국을 한번 가본 적은 있어요.
로스앤젤레스는요? <laughs>
안 속네.
잠깐 지금 엘리나님 표정이 얘 좀 봐라 이렇게.
아예. <laughs> 형님.
좋아요. LA 귀신.
LA.
우리 엘리나님 목소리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봉순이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20년 전 LA에 살던 아파트에서 겪은 일입니다. 이사 초기부터 혼자 있을 때면 누군가 지켜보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괜히 혼자인데도 두리번거리고 흠칫 놀라서 뒤를 돌아보기 일쑤였습니다. 딱히 무엇을 보는 건 아니었지만 왠지 나를 바라보는 존재가 내 삼촌뻘 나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릴 때 조상님이 지켜주신다고 줄곧 들으며 자라왔던 터라 삼천벌 되는 조상님이 나를 따라다니시는 건가 싶었습니다. 조상님이 이 먼 LA까지 나를 지켜주시러 오신 건가 이런 생각도 했어요. 당시 애도 아니었는데 그런 상상을 했다니 좀 웃기지만요. 하루는 거실 바닥에 자리를 깔고 누워 혼자 잠이 들었습니다. 발을 발코니 쪽으로 뻗은 채로 자고 있었는데 아무 이유 없이 눈을 떴어요. 무의식적으로 눈을 떴다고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몸을 일으키니까 정면에 발코니 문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발코니 문은 활짝 열려 있었고 열린 문 너머로 블라인드 쳐진 창문이 보였어요. 블라인드는 회사 대회의실 같은 데서 쓰는 그런 블라인드였습니다. 줄을 잡아당기면 블라인드가 가려져 밖이 보이지 않고 반대 줄을 잡아당기면 다시 블라인드가 오픈되어 보이는 구조였어요. 블라인드는 어정쩡하게 반만 가려져서 빈틈으로 창밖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블라인드와 창문 너머로 검은 실루엣이 같이 보였어요. 실루엣의 형태를 보아서 성인 남자라는 걸 직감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눈, 코, 입은 보이지 않았지만 본능적으로 저를 바라보고 있다는 생각을 했어요. 마치 우린 눈싸움 하듯 서로를 멀뚱멀뚱 쳐다보기 시작했어요. 괜한 승부욕이 생겨서 눈 하나 깜빡이지 않고 1분 정도를 뜨고 있었어요. 슬슬 한계에 부딪혀서 그래 네가 이겼다라는 심정으로 눈을 잠깐 비비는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여긴 5층인데 어떻게 저기 서 있는 거지? 퍼뜩 다시 창문을 응시했지만 실루엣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서 해가 바뀐 1월 1일이 찾아왔습니다. 이곳엔 1월 1일 새벽마다 성당 사람들과 함께 기도드리는 행사가 있어요. 천문대로 유명한 그리피스 공원 정상에 올라 뜨는 해를 보며 신부님 지도하에 기도를 드리는 행사였지요. 우리 가족도 매년 빠지지 않고 그 행사에 참석했었습니다. 하지만 그날 처음으로 엄마한테 피곤하다는 이유로 행사에 가기 싫다는 티를 냈어요. 엄마 성격에 제 머리끄댕이를 잡아서라도 끌고 갈 줄 알았는데 의외로 고분고분하게 더 자라고 했었습니다. 엄마는 동생을 데리고 집을 나섰고 저는 침대 가장자리에 누워 잠을 청했습니다. 얼마나 잤을까요? 갑자기 오한이 들어서 잠에서 깼습니다. 침대 가장자리에서 벽을 등진 채 옆으로 누워 있었는데 이불을 잘 덮지 않아 추운 거로 생각해 눈 감은 채로 몸을 돌렸어요. 대굴대굴 굴러 이번엔 벽을 본 채로 눕고 반대로 등을 복도 쪽으로 향했죠. 복도 쪽에서 별안간 발걸음 소리가 들렸어요. 사실 미국에 있는 가정집 대부분 그렇듯이 바닥마다 카펫이 깔려 있어서 발소리가 크게 날 리가 없었으니 이상하다고 생각했습니다. 막연히 엄마가 무거운 걸 들고 와서 발소리가 크게 나나 보다 하고 넘겼습니다. 발소리가 점점 커지는 걸로 보아 제가 있는 방으로 다가오고 있음이 느껴졌어요.
이윽고 발소리는 제 등 뒤에서 멈췄습니다. 피곤하다고 새해 벽두부터 산에 기도하러 가지 않았는데 깨어있으면 혼날 것 같아서 그냥 자는 척 숨 죽이고 있었어요. 그런데 엄마는 아무 말도 없이 제 엉덩이 뒤쪽에 자리를 잡아 걸터 앉으셨어요. 엉덩이 뒤로 침대가 푹 꺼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엄마는 굳이 좁은데 여기 왜 안 나? 그러고 싶었죠. 제가 누워있던 침대가 작지 않았지만 여자 두 명이 눕기에 아무래도 좀 비좁았거든요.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이불을 덮고 있음에도 엉덩이 뒤쪽에서 한기가 느껴졌습니다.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진 않았지만 제 팔에 솜털이 곤두서는 느낌이었어요. 거기서 그치지 않고 엄마는 제 뒤에 누웠는지 목덜미 뒤쪽까지 침대가 푹 꺼지는 거예요. 침대의 무게감이 더해졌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무게감이 더해갈수록 한기도 제 등줄기를 타고 올라왔어요. 그러더니 어느덧 볼에도 서늘하다 못해 싸늘함이 느껴지더라고요. 밖이 많이 추웠나 싶다가도 LA 날씨를 생각하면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LA의 겨울 날씨는 한국과는 달리 그리 춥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등 뒤에서 느껴진 엄마의 체온은 마치 냉동 창고 들어갔다 나온 사람의 체온 같았어요. 엄마는 제가 자는지 안 자는지 확인하는 듯 했습니다. 왜냐하면 입김이 제 귀와 볼을 타고 느껴졌거든요. 그런데 그 입김은 금방이라도 살같이 얼어버릴 것 같은 냉기를 머금고 있었습니다. 몇 번 더 이런 냉기가 느껴지더니 별안간 뒤쪽에서 느껴지던 무게감이 기별 없이 사라졌어요. 막연히 방 밖으로 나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집은 너무나도 고요했습니다. 평소라면 TV 소리라던가 주방에서 뭘 만지작거리는 엄마의 소리가 들려야 정상이었으니까요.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막 잠에서 깬 척 부스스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무심코 엄마가 누웠을 거로 추정된 자리에 손을 짚었는데 침대 커버가 매우 축축했어요. 흥건할 정도로 축축했던 건 아니지만 마치 금방이라도 뒤에 커다란 얼음이 있었던 것처럼 차가웠습니다. 혹시나 엄마가 왔나 곳곳을 살펴봤지만 집안엔 저 말고 아무도 없었어요. 그때 마침 엄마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너 피곤하다며 안 자고 있었어?
엄마, 혹시 집에 왔다 다시 나갔다 온 거야?
아니, 이제 막 들어온 건데.
놀랍게도 엄마는 처음 말한 대로 기도 행사를 마치고 막 집에 들어왔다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느꼈던 인기척은 무엇이란 말이죠? 시간이 좀 더 흐르고서 일입니다. 그때는 가구 구조를 바꿔서 제가 쓰던 방에 작은 침대 두 개를 놓고 동생이랑 함께 방을 쓰고 있을 때였어요. 동생 침대가 창가 쪽에 있었고 저는 다른 벽 쪽에 침대를 붙여서 사용하고 있었어요. 제 침대 반대편은 복도였고요. 하루는 언제인지도 모르는 시간에 잠에서 깼는데 등 쪽에서 익숙한 한기가 느껴졌어요.
저는 전에 한기를 느꼈을 때처럼 벽을 보고 옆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생 침대 쪽에서 뭐라 중얼중얼 거리는 소리가 들렸어요. 단순히 잠꼬대라고 생각한 전 아침에 일어나면 동생을 놀려줄 생각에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중얼거리는 소리만 들릴 뿐 뭐라고 하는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 소리가 가까워지기 시작했어요. 동생이 몽유병인가? 아니면 나를 놀리려는 건가? 머릿속이 혼란스러워졌습니다. 이상한 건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중얼거리는 소리가 가까워질수록 몸이 움직여지지 않았습니다. 마치 사슬에 묶인 듯 꼼짝할 수가 없었어요. 또 소리가 가까워지면서 중얼거림이 잘 들려 알아들을 수 있었는데 알아들을 수가 없었습니다. 무슨 소리냐 하실 수도 있는데 진짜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었어요. 영어도 한국어도 아닌 것이 영화에서 악마에 빙의된 사람이 내뱉는 이상한 말 같았습니다. 확실한 건 인간의 언어는 전혀 아니었어요. 소리는 점점 가까워져서 말도 안 될 만큼 커졌습니다. 바로 제 오른쪽 귓가에 대고 중얼거리는 것처럼 속삭였기 때문이죠. 무슨 말인지는 하나도 못 알아들었지만 말하는 톤이 마치 저를 먼지보다 못한 존재로 아주 깔보는 듯한 말투였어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를 소리가 섞여 더 기괴했습니다. 가위에 눌린 듯이 몸은 계속 안 움직여졌기 때문에 저는 벌벌 떨면서 속으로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꼼짝없이 중얼거리던 목소리는 마지막에 비열한 웃음소리를 내더니 순간 사라져버렸습니다. 소리가 사라지니까 몸도 움직이기 시작해 가장 먼저 가족이 무사한지 확인했습니다. 사람이 너무 놀라서 겁에 질리니까 다리에 힘도 안 들어가서 엉금엉금 기게 되더라고요. 우선 가장 가까운 동생 침대로 향해 동생을 살펴봤는데 다행히 동생은 무사해 보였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거실에서 팩스 음이 들렸습니다. 팩스는 한국에 있는 아버지와 연락할 때만 썼는데 아버지는 그 시간에 팩스를 보낼 수가 없었어요. 이유는 그 시간 아버지는 새해를 맞아 가족들을 보러 비행기를 타고 계셨거든요. 비행기에서 팩스를 보낼 리가 없잖아요. 혹시나 아버지한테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 저는 다시 엉금엉금 기어 팩스 앞까지 갔습니다. 팩스에는 아무것도 적히지 않는 종이 4장만 덩그러니 뽑혀 있었어요. 왜 하필 4장이었을지 그 숫자마저도 굉장히 불길하게 느꼈던 기억이 납니다. 그때 시간이 현지 시각으로 새벽 3시경이었는데 혹시라도 아버지에게 무슨 일이 생겼나 싶어 연락이 닿을 때까지 초조했던 기억이 나네요. 제 귀에 속삭였던 그 귀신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귀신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악마라고 불러야 되나요?
그게 저도 머릿속에 떠오르더라고요.
악마가 좀 더 떠올라지긴 하네요.
그죠?
악마.
좀 뭔가 우리가 알던 그런 거랑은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버지하고만 연락했을 때의 팩스인데 종이 4장만 딱 뽑혔어. 빈 종이.
소름 돋았을 것 같아.
공포 영화 같아요.
너무 소름 끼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직 해결이 안 된 거잖아.
그쵸. 그냥 아직까지도 의문으로 남아있는 거니까.
근데 소리를 들었다는 게 정말 무서울 것 같아요.
가위 눌렸을 때 소리 못 들어봤어요.
저 가위는 안 눌려봤는데 노래 녹음할 때 귀신 소리는 들어봤어요.
오.
근데 왜 안 믿어요? <laughs>
아니 형, 할 수 있는 모든 경험 다
뭐야.
그러니까.
하셨는데요. 네.
근데 귀신을 안 믿으셔.
근데 안 믿어. 이거 되게 신기한데?
그러면 이거 팩스도 귀신의 짓일까요, 이게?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ghost hunter들이 얘기하는 게 기계의 작동에 대한 오류거든요.
네. 그쵸.
이 오류는 전자기장에 의해서, 그러니까 진짜 쉽게 편하게 설명해주면 얘는 반도체로 이루어져 있어요.
음, 네. 음,
그쵸.
반도체.
네.
네.
상황에 맞는 버튼을 누르면 그 버튼에 대한 입력값을 입력해주는 명령어잖아요. 1이라는 에너지를 보내면 1에 대한 작동이 돼야 되는 게 반도체의 역할인데,
그쵸.
음,
전자기장이 엄청 세잖아요.
음,
외부 간섭이 세면 반도체에 이제 잘못된 신호를 익히게끔 하는 거야. 그러니까 오류를 일으키는 거거든요.
음, 음,
우리가 EMF 측정기 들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하잖아요.
네.
전자기장이잖아요.
그죠?
네, 그쵸.
전자기장하고 전자기장.
네.
그러니까 그 팩스에 오류가 발생할 정도의 전자기장 오류가 있었다.
네.
음,
강력한 거네요.
그죠, 그죠, 그죠.
네.
우리가 라디오 틀면 백색 소음 나오잖아요.
맞아요.
네.
이게 사실은 어느 방송국도 그 신호를 내보내는 소리가 아니래요.
어,
우와, 신기해, 형님.
어, 어,
오!
어머,
뭐야?
뭐예요?
잠깐만요.
야, 개레전드다.
갑자기.
아니, 뉴스가 켜졌어.
왜요?
근데 엘리나님 여기 옆에서, 바로 옆에서 보고 계셨어요.
나 깜짝 놀랐어, 근데 진짜로 형.
진짜 뭐지 싶었어요.
나 누구 사람 들어왔는 줄 알았어요, 뒤에.
형님 이거 심리전 아닙니까?
타이머 맞춰놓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타이머 없어요.
유튜버인데.
유튜브 타이머.
유튜브 타이머.
네. 음모론.
그래서 라디오 그 소리가 사실은 주파수를 방송국에서 일부러 내보내는 소리가 아니라 그게 이제 이 안테나 주파수가 우주의 모든 신호를 다 받다 보니까 깔려 있다는 거야.
음, 음,
네네.
그 TV의 치 소리도 그런 계열이고.
네. 아,
그러니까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지금 굉장히 다른 존재와 같이 살고 있을 가능성이 있다.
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오.
무섭다.
그런 상상 전 너무 좋아요.
귀신은 존재한다.